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는 키네마스터에 대해서 강의를 할 거예요. 네, 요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 해서 키네마스터 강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전에 자료를 먼저 받아야 되는데요. 어, 두 가지를 어플을 깔 거예요. 여기 플레이스토어에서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다 일단 키네마스터라고 먼저 쳐봅니다. 네, 첫 번째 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설치를 누릅니다. 자, 키네마스터에서 일단 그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영상 배치하고 사진 배치하는 거, 그 다음에 사진 자르기, 옮기고 요런 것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어, 연습하는 과정에서 영상을 저장해서 올리는 것도 설명해 드릴, 저장을 완성해서 유튜브에 올리실 분들은 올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거랑 튜브 다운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혹시 컴퓨터에 여기 핸드폰에 영상이 없으신 분들이 있어서 그 영상을 다운받아 갖고 해볼 겁니다. 자, 요거 열기 단추를 먼저 눌러보세요. 열기 터치하시고요. 자, 이렇게 화면을 제가 돌려보도록 할게요. 네, 확인 단추 누르고, 네, 허용 단추 누릅니다. 허용. 네, 화면을 약간만 더 키울게요. 이렇게. 어, 그 다음 요거는 화면을 옆으로 이렇게 미세요. 이렇게 옆으로 한 칸 이렇게 쭉쭉 밀어서 네 번 옆으로 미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번 옆으로 이동하시고요. 음, 화면을 옆으로 키우고 설명을, 설명을 나중에 여기다 넣어야 돼서, 네, 설명을 제가 이쪽에다 넣을 거고요. 자, 시작하기 단추를 누릅니다. 자, 요거는 광고창이 나왔으니까요. X를 누릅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자, 키네마스터가 예전에는 그 유료 무료가 지금도 있지만 요즘에는 거의 다, 다 무료예요. 요즘에는 프로젝트 받기만 지금 새로 생겼는데 얘가 유료가 좀 많고요. 얘를 굳이 안 써도 되고, 지금 일단 오늘은 새로 만들기로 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를 터치합니다.
자, 십육 대 구 배율로 사용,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다음을 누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영상 배치가 기본으로 나왔는데, 어, 저는 지금 이걸 다운을 받아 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음, 최소화를 시킨 다음에 영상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요거를 눌러서 네, 인터넷 한번 가본 다음에요. 여기서 영상 다운받는 어플이 플레이스토어에서 튜브 다운이 있어요. 어, 요걸 이제 배우셨던 분들은 다 지우고요. 이걸 다 지워서 뒤에다 커서 찍고 백스페이스로 쭉 눌러서 지웁니다. 네. 혹시 영상 안 보신 분들이 있어서 튜브 다운이라고 일단 쳐볼게요. 네, 튜브 다운이라고 검색을 해서 어플을 하나 더 받겠습니다. 음, 요게 프로그램이 어떤 거냐면 요거로 받으시면 돼요. 튜브 다운 이공일공. 네, 다른 게 또 네, 요걸로 받으시면 돼요. 튜브 다운 이공일공. 네, 설치 단추 누릅니다. 유튜브에서 요즘에 어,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여행 영상을 몇 개 받을 겁니다. 어, 본인 영상으로 꾸미실 분들은 본인 영상으로 하셔도 돼요. 요거 영상을 한 두 개 정도만 다운을 받아서 네, 요거를 오늘 자르고, 그 다음에 영상 이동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거에 맞는 사진 같은 것도 이제 나중에 편집해서 올리는 것도 설명해 드릴 거예요. 네, 사진하고 영상을 연결하는 작업입니다. 네, 요거는 열기 단추를 누르시고요. 열기 누르시고 어, 영상을 일단 하나 받아, 권한 허용이 뜨면 권한 허용 하시고요. 네, 뒤로 갔다가 네, 여기 검색하는 곳이 있죠. 여기 검색을 눌러서 음, 브이알 여행이라고 쳐봅니다. 네, 브이알 여행이라고 치고 검색을 누르세요. 자, 그럼 브이알 관련된 게 쭉 나와 있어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것을 받으시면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로마 한번 해볼까? 로마? 아, 로, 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리. 팔 분짜리, 팔 분 오십삼 초. 네, 파리를 클릭하시고요. 네, 허용. 어, 광고가 나오면, 네, 광고 십오 초. 무료 받는 대신에 광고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없앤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네, 요거 닫고 여기서 허용 단추 누르시고요. 네. 그 다음 저희가 받을 게 비디오 오디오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터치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어, 용량이 나와요. 기본이 용량이 나오는데 화질이 그냥 기본적으로 요거 삼백육십 피로 받으셔도 돼요. 종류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음, 이걸 누르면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 고용량으로 받지 마시고요. 기존에 있는 걸로 받으세요. 지금 기존에 게 삼백육십 피, 삼백육십 피만 받아도 무난합니다. 이제 권장이 요거고 나중에 좀 예쁘게 꾸미실 때는 용량을 키우셔도 되는데 용량이 엄청 높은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삼백육십 피로 작업하세요. 그냥 기본, 기본 걸로. 네, 비디오 선택되어 있는지 보시고 삼백육십 피. 네, 그 다음에 그냥 나머지 경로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세요. 자, 그러면 광고가 나오고 다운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X 누르고요. 네. 완료됐다고 뜨네요. 자, 완료가 됐으면, 자, 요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받아놨던 거고요. 자, 영상을 하나 받았으니까, 어, 이번에는 사진 이미지 관련돼서 한번 몇 개 받아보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가시면은 홈을 눌러서 네이버에 가셔서, 네, 이게 지금 파리죠. 파리 관련된 이미지를 한 두 개만 받아볼게요. 일단 네, 파리라고 치시고요. 자, 여기서 이미지로 갑니다. 네, 파리 하면 에펠탑이 딱 생각나죠? 그래서 에펠탑 관련된 사진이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 거 일단 하나 눌러서, 네, 요거를 여기를 길게 누릅니다. 길게 쭉 눌러보세요. 네, 길게 누르시면 내 휴대폰에 이미지 저장이 있어요. 얘를 터치하시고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어, 뒤로 갑니다. 하나를 더 받아볼게요. 쭉 밑으로 내려가서 마음에 드는 사진 하나 더 선택합니다. 어, 지금 다 에펠탑 관련된 것밖에 없네요. 여기는. 어, 파리가, 네, 다른 게 지금 쓸만한 게, 음, 다 에펠탑이라서 그냥 에펠탑 하나를 더 받아볼까요? 이걸로 받아볼게요. 클릭해서, 아, 이거는 광고 영상이 있네. 그럼 밑으로 들어가서 다른 걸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이걸로 받아볼게요. 네, 길게 누른 다음에, 네, 내 휴대폰의 이미지 저장을 터치합니다. 자, 그럼 사진 두 개, 영상 하나를 받았습니다. 자, 뭐 뒤로 가신 다음에요. 음악 같은 경우도 나중에 이제 삽입을 해서 넣을 수가 있는데, 오늘은 요거 사진, 사진이랑 영상 편집하는 것만 일단 해볼게요. 자, 웹스에 가시면 맨 끝에 키네마스터가 있을 거예요. 네, 키네마스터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메인 창이잖아요. 그래서 미디어를 누르시면 아까처럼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지금 받은 게 여기 다운로더라고 하는 폴더가 있을 거예요. 네, 클릭하시면 어, 요게 지금 받은 거예요. 팔 분 오십이 초짜리 터치합니다. 들어오죠, 이렇게. 네, 체크 단추를 누르면 들어옵니다. 이렇게. 자, 요거를 이렇게 쭉 당겼다가 맨 앞으로 이동해 봅니다. 작업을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맨 앞으로 이렇게 쭉 당겨 보세요. 이렇게. 맨 앞으로 쭉 당겨서, 네. 자, 맨 앞으로 왔죠? 자, 일단 어, 영상 가져오는 걸 배웠고, 이 영상에다가 예를 들어서 여기를 찍었죠, 지금. 네, 이게 기준선이에요. 기준선인데, 어, 요 앞에다 사진을 놓고 싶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미디어에서 미디어를 누릅니다. 순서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삭제할 때는 클릭하고 삭제하면 삭제가 돼요. 한번 해볼게요. 삭제. 이렇게. 네. 다시 불러올 때는 이거, 되돌리기 할 때는 요거, 되살릴 때는 이렇게 하면 되살아나요. 앞, 다시 이전 실행하면 없어지고. 음. 자, 미디어에서 다운로드 동영상, 그 다음에 체크. 네, 요까지 일단 이해하시고요. 앞으로 쭉 갑니다. 이렇게 화면을 옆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밀어서 앞으로 쭉 가세요. 네, 맨 앞으로 쭉 간 다음에 어, 자, 요거 누르면 뒤로 가는 건데 예전에는 이게 앞으로 가는 게 바뀌, 지금 바뀌었거든요. 맨 앞으로 가는 거랑 뒤로 가는 거랑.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여기에다가 기준선을 잡았죠. 여기에다 사진을 이제 불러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미디어 누르시고, 어, 좀 전에 받았던 게 네이버에서 받은 거예요. 네이버 가서 요거를 체크하고 두 개를 누르면 두 개가 동시에 와요. 근데 하나만 눌러볼게요. 체크. 아, 지금 이거는 요거 체크 삭제했다가 어, 다시 이동해서 이렇게 기준을 먼저 잡아놓고, 음, 저는 여기 사진에서 얘로 하고 싶어요. 얘가 처음에 나오게 하고, 처음에 나왔죠. 그럼 맨 끝으로 이동한 다음에, 네, 맨 끝으로 가서 요거를 뒷부분에 나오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배운 게 사진하고 이제 영상, 영상을 등록하는 걸 배웠어요. 자기가 사진과 영상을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갖고 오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요번에 영상을 잘라서 아니면 사진 두 개가 있는데 위치 바꾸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준을 여기, 여기 찍거나 여기 찍으면 이렇게 한번 찍고요. 여기 빈 공간을 찍으면 이렇게 기준이 잡혀요. 다시 노란색 막대기가 있죠. 네, 빈 공간을 한번 찍으면 이렇게 기준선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 아까 사진을 다시 하나 갖다 놔 볼게요.
네이버에서 네, 이렇게 어, 두 개 들어갔네. 더블 클릭했더니 네, 삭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사진이 있는데 일단 어, 위치 바꾸는 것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좀, 자, 제일 먼저 사진을 한번 터치하면 노란색이 뜨죠. 이 상태에서는 변동이 안 돼요. 자, 요거 이제 제일 많이 혼동되는데 노란색이 있을 때는 안 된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좀 노란색이 없죠. 빈 공간 찍으면 없어져요. 노란색이 없어야 돼요. 자, 중요한 거는 노란색이 없어야 된다. 자, 얘를 길게 누릅니다. 자, 길게 누르면 무슨 띵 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이걸 잡아서 옮길 수가 있어요. 길게 누른 다음에, 길게 누르면 한 이 초 정도 누르면 띵 소리가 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띵 소리가 나죠. 잡아서 이렇게 옮깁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옮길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해서 선, 삭제할 때는 선택해서 노란색 박스가 있을 때 삭제할 수가 있다. 여기 기본. 자, 그러면 요번에는 음, 영상을 분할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영상인데 옆으로 이렇게 쭉 옮겨 보세요. 쭉 옮기다가 이렇게 지금 여기가 경계선이 잘렸죠. 여기 부분이 이렇게 여기 잘렸습니다. 자, 자를 때는 자를 때는 기준을 먼저 선택하시고요. 한번 터치합니다. 터치. 네, 그럼 노란색이 생기죠? 네. 여기에 자르기가 있습니다. 자르기, 터치. 네, 그 다음, 자, 어, 요거 네 개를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네 개를 한 번씩 해보고 되돌리기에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뜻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됩니다. 그냥 자를 때는 요걸로 하시는 거예요. 그냥 자를 때는. 자, 요거는 뭐냐면 자르면서 왼쪽이 삭제가 됩니다. 보세요. 자, 트림이라고 하는 게 삭제한다는 건데 누르면 삭제되면서 왼쪽이 없어졌죠. 동영상이. 네, 되돌리기. 음. 어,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맞춰서 위치를 맞춰볼게요. 자, 오른쪽 트림을 누르게 되면 오른쪽이 싹 다 지워집니다. 동영상이. 네, 이렇게 아시면 되고 다시 되돌리기. 네, 자, 지금 기준선만 맞춰 놓은 거예요. 이렇게. 자, 가장 많이 쓰는 게 세 번째 겁니다. 요거. 네, playhead에서 그냥 분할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누르면 커트 자르고. 네, 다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동해서 이렇게 쭉 움직여서 이걸로 네, 장면이 전환될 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장면이 전환됐죠? 이렇게 쭉 가서 움직여 놓고, 네, 여기서 요걸로 클릭하시면 돼요. 터치. 잘못했다! 되돌리기. 이렇게. 자를 때는 기준선 맞춰놓고 자르기. 네. 자, 그럼 요건 뭐냐? 요거는 뭐냐, 뭐, 뭐냐면요.
자르면서 거기 대표 이미지가 하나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한번 맞춰 놔봤어요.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움직여서 기준을 잡았습니다. 자, 기준 잡았죠. 자, 여기다가 어, 분할 및 정지 화면을 탁 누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렇게 잘리면서 여기 대표 이미지가 하나 들어갑니다. 나중에 이 영상을 소개할 때 여기다가 어, 뭐, 글 같은 걸 쓸 수가 있어요. 당연히 동영상 외에도 글을 쓸 수 있지만 잠깐 멈춰진 화면에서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아시면 돼요. 터치하시고 자를 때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 네, 기준이 지금 있어서 그런 거고. 네, 여기까지 일단 해봤고요. 음, 어, 잠깐 쉬었다가 바로 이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